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에서 나는 나타와 시뇨라 및 Emily에 대한 소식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나타는 올해 8월에 출시될 예정인 원신에서 가장 신비로운 지역입니다. 나타는 라틴 아메리카를 기반으로 하며 고대 마야 문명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또한 많은 용암 호수가 있으며 이러한 장소들은 드래곤스파인의 추위와 유사하게 주기적인 화염 피해를 일으키는 열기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타에는 특정 금기가 존재하여 나타 사람들이 고향을 떠날 수 없습니다. 이 금기는 단순히 나라 밖에서 적응할 수 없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흥미로운 사실, 우리는 수메르를 통해, 보다 정확하게는 사막을 통해 나타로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나타의 동쪽에 있는 산악 광산지구에서 우리는 드래곤 한 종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나타의 주민들은 다양한 종류의 드래곤과 같은 생물들과 공존하며 그들의 동반자입니다. 우리가 만날 드래곤 종 중 하나는 힘과 파워로 알려진 트리케라톱스를 닮을 것입니다. 또한 최근 나타의 새로운 탑승 시스템이 추가될 정보가 있어서 우리가 드래곤을 탈 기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타에서는 외형이 걸어다니는 파이로 레지스바인을 닮은 사우리안들을 만나게 됩니다. 나타에는 신체적 및 정서적 피해를 치유할 수 있는 온천이 있습니다. 시뇨라와 Emily에 대한 정보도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좋은 평판을 가진 인사이더인 리틀 티바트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캐릭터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Emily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그녀는 5별 덴드로 캐릭터입니다. 모두가 그녀가 4.8 버전에 나타날 것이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4.8 업데이트에서 그녀의 배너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시뇨라에 대해서는 리틀 티바트가 그녀가 앞으로 상당히 많은 에피소드를 가질 것이라고 알려줍니다만 이것이 단지 플래시백일지 아니면 실제 등장일지는 명시되지 않았습니다. 시뇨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정말로 대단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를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로 출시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은 캐릭터를 되살리는 것은 잘못되었다고 말할 것입니다만 나타 스토리라인은 환생과 관련이 있으며 선구자들은 원신 스토리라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녀를 되살리고 싶어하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나는 그녀가 플레이 가능해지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그녀는 게임에서 가장 상징적인 캐릭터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개발자들이 그냥 그녀를 죽였다는 것을 여전히 믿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나중에 스토리에서 그녀를 되살리기 위해 그렇게 했거나 이것은 그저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또한 붕괴, 스타레일에서 개발자들은 캐릭터들을 죽이고 그들이 여전히 플레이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시뇨라도 플레이 가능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나타를 기대하고 있는지, 게임에서 사망한 캐릭터들을 되살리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